이천구 년은 죽음의 어두움이 짙게 깔린 해였습니다. 새해 벽두부터 용산 참사로 철거민 다섯 명과 경찰 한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러더니 올해는 유난히도 사랑하고 존경했던 지도자들도 잃었습니다. 이 죽음의 그림자는 환경에도 미치고 급기야 강죽이기 사업으로 몸살을 앓고 있지만 무리한 질주는 계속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천구 년 연말이 다 되어서야 저희 용산 참사 가족들은 반쪽짜리 해결을 맞이했습니다. 저희들이 원한 것은 진상규명과 더 이상의 이 땅에 철거민들이 억압받는 일이 없도록 싸웠지만 보상만으로 장례를 치르는 이런 절차로 반쪽 해결을 맡고 진행 중입니다. 하나님, 그러나 저희들은 이 기나긴 싸움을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용산 참사로 인해 그 죽어간 다섯 명의 열사들로 인해 현 재개발과 뉴타운 사업이 서민을 위한 것이 아닌 것을 우리는 똑똑히 보았습니다. 다시는 서민들이 눈물을 흘리며 억울한 일을 당하는 개발이 없게 하여 주시고 철거민들의 용산 참사의 진상이 규명되어 억울함이 풀어지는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용산 참사를 통해 공권력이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하기보다는 권력에 아부하는 것임을 똑똑히 보았습니다. 법치를 운운하지만 있는 사람에게, 삼성 같은 그룹 총수에게는 형을 선고받은 지 얼마 되지 않아 단독 사면시켜주지만 억울한 철거민은 일 년이 다 되도록 장례를 치르지 못하는 이러한 행태를 보며 저희들이 아파했었습니다. 그러나 정의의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신 줄 저희들이 믿습니다. 하나님, 이 정부가 그토록 소통과 타협을 이야기했지만 비민주적 정부임을 저희들은 똑똑히 보았습니다. 이 용산 참사를 일 년이 되도록 해가 겨우 넘어가기 이틀 전에야 치룰 협상을 맞이하는 이런 것을 보면서 그동안 이들이 외면하고 무시하고 억압하며 대화하지 못하고 소통하지 못했던 정부의 형태는 우리에게 너무나도 큰 상처를 남겨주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는 이 고통 속에서 우리의 진정한 이웃이 누구인가를 똑똑히 보았습니다. 진정으로 이 유족들의 이웃은 같이 고통을 겪는 철거민들이었습니다. 전철련 식구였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양심 있는 종교인들이었고 양심 있는 시민들 소수들이었습니다. 이들이 우리에게 진정한 이웃이 되었습니다. 오 하나님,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함께